예, 수 일 개념 강의 등비 수열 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등차 수열에서 설명이 좀 많았었는데요. 등비 수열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런 거 없고 그냥, 음, 그냥 하시면 돼요. 예. 뭐 그래서 이제 <laughs> 등차 수열 때 앞에서 설명 다 드렸어요. 다 드려가지고 이제 일반항이 뭔지, 일반식이 뭔지, 어, 점화식이 뭔지, 에스엔이 뭔지, 에이엔이 뭔지 이런 거 다 설명드렸으니까 등비수열은 거의 이십, 삼십 분 내로 다 마무리 될 겁니다. 예, 그러면은 유형 중심 팔 단원 다 푸시면 되세요. 예, 그리고 다음, 어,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다음 강의가 구 단원이 아니고요. 시그마로 가는 게 아니라 십 단원을 하고 구 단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정도만 좀 알아두시고, 어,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랑 얼마야? 어, 어, 이랑 육이랑 십팔이랑 오십사랑 백육십이랑 등등등 요렇게 곱하기 삼 계속 같은 숫자가 곱해지는 이런 수열, 즉 앞뒤항의 비가 같은 수열을 갖다가 우리는 등비 수열이라고 이름 붙이게 됩니다. 이름에 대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렸었고요. 되셨어요? 그래서 비를 갖다가 뭐 영어로 뭐라고 한다? ratio라고 한다. 그래서 B는 요 앞글자를 따서 R이라고 붙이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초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 수열. 숫자를 갖다가 없애겠습니다. 어, 없애고 그냥 식으로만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등비 수열 우리가 규칙 읽어내는 거니까 A고, 그 다음에는 에이알이고, 그 다음에 에이알의 제곱이고, 에이알의 삼승이고 등등등등 요렇게 나갈 거라는 거죠. 즉 이걸 갖다가 우리는 에이원이라고 이름 붙일 거고, 얘를 갖다가 에이투라고 이름 붙일 거고, 에이쓰리. 자, 여기서 규칙 읽으세요. 에이포가 되겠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n번째 나오는 에이엔은 뭐가 되겠다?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되겠다. 되셨나요? 예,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은 일반항, 항도 될 수 있고요, 식도 될 수 있고요. 그죠? 음, 에이엔은 초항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점화식이 있었죠. 등비수열.
에이엔 플러스 일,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요 다음에 나오는 에이엔 플러스 일 승은 일 항은 에이알의 n승이 되게 될 거잖아요. 그럼 요 둘의 관계, 앞뒤 항의 관계를 알려주는 게 점화식이더라 라는 걸 갖다가 했잖아요. 그죠? 즉 항상 요 뒤에 항은 앞에 항에다가 곱하기 r 한 거더라. 즉 에이엔 플러스 일은 앞뒤 항의 관계를 알려주는 거예요. 점화식 r 곱하기 에이엔이더라. 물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에이원은 A다 라는 걸 갖다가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점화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면. 왜? 점화식에서는 우리가 공비가 얼마인지, 아 얘가 등비수열이라 하는 걸 갖다가 읽어낼 수 있거든요. 어, 항상 그 전항에다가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R 이렇게 가는 애니까. 되셨나요? 등비수열이고 공비가 R인 거는 내가 찾았어. 요, 요 식으로만 요렇게 본다라면 초항이 얼마인지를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단 에이원은 A다 라는 걸 갖다가 요렇게 알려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자, 이제 등차 수열의 일반항 점화식이 있었으면은 등차 수열만의 중간항의 독특한 성질이 있었죠. 그걸 갖다가 뭐라고 했다? 등차 중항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중항 아닙니다. 그러면 등비 수열이면 등비 수열만의 독특한 중간항의 성질이 또 있습니다. 모든 수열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등차 등비가 대표적으로 있는 거죠. 즉 여기에 에이엔 플러스 이항을 갖다가 해보시면은 얘도 숫자로 안 하고 그냥 바로 갈게요. 에이알에 n 플러스 일 승이 되게 되는 거죠. 자, 등차 수열에서는 앞뒤항을 갖다가 더했어. 등비 수열은 앞뒤항을 갖다가 뭐 할 것 같다? 곱하겠다. 즉 앞뒤항을 곱해주시면은 a제곱 r에, 어, a제곱 하지 말자. 에이알의 n승의 제곱이 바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a제곱 r의 이엔, 이를 묶어낼 수 있잖아요. 오? 에이엔 플러스 일에 뭐와 같더라? 제곱과 같더라. 중간항의 제곱과 같더라. 그래서 등비중항, 등비수열만의 중간항의 독특한 성질, 등비중항의 성질이 있더라는 거죠. 즉 중간항의 제곱은 이번에는 앞뒤항의 곱과 같더라. 물론 그냥 여기에서는 이미 앞에 소개해주고 가니까 상관은 없지만은요. 요렇게 이제 우리가 왜 이것도 등비수열만의 독특한 점화식이고 얘도 등비수열만이 가질 수 있는 중간항의 독특한 성질이기 때문에, 유일한 성질이기 때문에 일종의 뭐다? 점화식이다. 즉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점화식을 갖다가 초항이 A고 공비가 뭐, 어, 초항이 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의 점화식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점화식을 주어졌다면은 아, 이 새끼 무슨 수열이네? 등비 수열이네. 아래와 같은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항상 요런 성질을 가진다.
라고 하면은 아, 이 새끼 무슨 수열이네? 등비 수열이네 하는 걸 갖다가 거꾸로 읽어내시면은 된다라는 거죠. 읽어내셨으면 그 다음에는 뭐 쓰면 되는데 공식, 일반항 공식, 에스엔 공식을 갖다가 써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물론 등비 중항의 승질을 문제로 요렇게 줬다라면은 뭐도 옆에 같이 줘야 된다. 단, 음, 죄송합니다. 여기에서는 왜냐면은 공비도 뭐도 없어요. 공비도 초항도 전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에이원은 뭐 A, 에이투는 에이알 계산된 값을 두 개를 줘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공비라도 바로 찾아낼 수 있지만은 여기에서는 공비는 못 찾아내요. 등비 수열이라는 것만 알지. 그래서 정보를 갖다가 두 개 줘야 돼요. 되셨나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에스엔 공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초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 에스엔은 요거는 요 식에서 조금 유도를 갖다가 해볼게요. 왜냐하면은 이거 유도 과정을 갖다가 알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런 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죠. <laughs> 이러는 시간에 쓰겠다. 그죠? 어. 음. 유도 과정을 갖다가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나중에 잡수열에서 요즘은 잘 안 나오긴 안 나오는데 잡수열에서 음, 일반항식을 뽑을 때 가끔씩 쓰는 요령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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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에스엔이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하나만요. 초항이 A고 공비가 일인 등비 수열. 그냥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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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가는 수열이잖아요. 그죠? 그거 더해주시면은 엔항까지 더해주시면 그냥 엔에이예요. 걔는. 근데 걔는 등비 수열이라고 하기에도 뭐 하잖아요. 그냥 왜냐면은 초항, 어, 초항이 뭐가 됐든 공비가 일인. 뭐 계속 같은 숫자지. 걔는 오히려 왜냐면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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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나가는 이런 애는 등비 수열일 수도 있지만은 초항이 A고 공차가 영인 등차 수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되셨어요? 당연히 여기에서 R은 일이 아니었다. 아니라는 가정하에 가야겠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거꾸로 쓰는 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그 다음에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이 승. 즉 요거 더 있는 거랑 요거 더 있는 게 같을 수는 없어요. 어, 정리도 안 되고. 여기에서 하는 거는 R을 곱해주는 겁니다. 즉 여기 양변식에다가 R을 갖다가 어, 죄송해요. 음, 여기에다가 하나만 좀 당겨내자. 이렇게 좀 당겨낼게요. 요 전의 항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이 승이겠죠.
음. 여기에다가 R을 갖다가 다 하나씩 곱해줄게요. 그러면은 양변에 R을 곱해주시게 되면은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의 제곱 더하기 등등등등등 나오는 게 R 곱하기 에스엔이 되겠죠. 요걸 갖다가 한 칸씩만 밀어서 적을게요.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의 제곱 더하기 등등등등. 즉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이에 곱해주시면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게 되고, 여기에다가 R을 곱해주시면은 에이알의 n승은 알에스엔이다. 양변에 R 곱해준. 이제 이 두 식을 보면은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갖다가 빼주게 되는 거죠. 왜? 그러면은 얘네들이 다 사라지게 될 거니까. 그러면은 어, 에이알의 n승, 죄송해요. 음. 에이알의 n승 마이너스 A는 알에스엔에서 빼기 에스엔 값과 같더라는 겁니다. 아, 에스엔 묶어내시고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요런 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에스엔 공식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는 합공식이 두 가지 버전이 있었어요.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다 하는 식과 이분의 n 곱하기 a 더하기 l이다, 라스트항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식이 있었습니다. 얘네는, 얘도 두 가지 버전이 있나요? 뭐 원래는 두 가지 버전이 있긴 한데 아무 의미 없죠. 그냥 여기에서 마이너스 묶어낸 거예요. 일 빼기 r분의 초항 a 곱하기 일 빼기 r의 n승이다 하는 그냥 이거예요. 그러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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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똑같은 건데 왜 이렇게 쓰는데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얘는 주로 어디에 쓰이냐면은 r이 일보다 클 때, 얘는 r이 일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두 공식을 갖다가 요렇게 쓰면은 뭐라 그럴까요? 그 식의 마이너스 자체가 없도록 해주는 그냥 단지 그런 역할이에요. 그 미쳤어. 이걸 갖다가 이렇게 외우고 앉아있게 하나만 외우자라는 거지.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등차수열처럼 두 가지 버전 없어요. 되셨어요? 근데 제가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등차수열에서도 에스엔 공식 제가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 공식 외우는 건 당연하지만 이분의 n 곱하기 a 더하기 l 요렇게 했을 때 뭐를 갖다가 하이라이트 해달라고 했죠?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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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요 n들. 왜? 요 n들을 갖다가 우리는 뭐처럼 생각해라. 아, 더하는 항의 개수라고 해라. 믿으세요. 특히나 등비수열에서. 나중에 미적분 가셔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어, 수원에서도 굉장히 편해요. 특히나 뒤에 가가지고 활용 문제 푸실 때요. 문제 풀이 하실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셨나요? 여기에서도 여전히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일은 당연히 외우셔야 됩니다. 거기에서 플러스로 요 n이라고 하는 거는 어, 뭐 동일하잖아. 얼마나 외우기 쉬워. 더하는 항의 개수더라. 개수더라. 되셨어요? 어, 그거라는 거예요. 어이구야, 무슨 이십 분은 무슨. 끝이에요. <laughs> 예. 예, 앞에는 어쩔 수 없이 에이엔이 뭔지 에스엔이 뭔지 점화식이 뭔지 뭐 이런 걸 갖다가 다 설명을 드리고, 또 특히나 등차 수열은 그 이 차로 봐줘야 되는, 그러면 뭐 굳이 등비 수열은 왜냐하면 우리 n, 미지수에 해당하는 n이 지수에 들어가 있으니까 쌤 이걸 갖다가 지수 함수의 일부분으로 보면 오히려 더 힘들어요, 얘는. 왜냐면은 지수 함수에서는 밑이 항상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밑이어야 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 지수가 자연수 또는 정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밑이 음수여도 돼. 그래서 지수함수 그래프의 일부분은 될 수 없는 거예요. 되셨어요? 예, 지수함수에서 가질 수 없는 밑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해 가셨나요? 예, 그래서 등비수열은 이게 답니다. 예, 다여가지고 그래프로 보실 필요도 없고요. 철저하게 그냥 계산적으로 가시면 되세요. 공식 외우셔가지고. 단지 점화식 등비중항, 등비중항이 이렇게 나오면 에이 쌤이 뭐 누가 모를 것 같나? 근데 등비중항이 이따구로 준다니까요. 이렇게 에이엔분의 다음 수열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를 가진다. 물론 우리가 등비 라는 앞뒤항의 비가 항상 같다라는 그 말에 집중을 갖다가 해주셔도 되지만은요. 아, 그래서 등비 수열이다 될 수도 있지만은 얘를 곱해주고 곱해주면은 무슨 식이 나온다? 요런 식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꼬아서 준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런 아무튼 어, 등비 수열에 대해서 항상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식 알아두시고 이제 팔 단원 문제 싹 다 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당연합니다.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되겠다? 에이엔이 되겠다. 물론 n은 언제일 때? 이보다 같거나 큰 자연수일 때. 이거는 왜냐면은 등차여서 등비여서 나오는 게 아니라 모든 수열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입니다. 되셨어요? 예. 그래서 뭐 되게 성의 없이 없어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다예요. 등비수열은 이렇게 또 철저하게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지수니까 로그 생각하실 필요도 없으시고요. 예, 그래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